안녕하세요, 카모마일T입니다. 오늘은 이제 베트남, 이번 주에는 베트남의 그 네이버와 함께하는 패션 뷰티, 음, K-뷰티 콘서트를 하러 베트남에 왔습니다. 일단 저는 원래 평소에는 어, 깔끔한 성격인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지저분한 성격은 아니어서 좀 호텔 오면 사실 짐을 절대 잘 안 풀러요. 그냥 원래 딱 가방에 있는 것만 놓고 필요한 것만 꺼내 쓰는 편인데, 음, 이번에는 조금 베트남에 행사 하루 포함, 리허설 하루 포함 이틀 하고, 그 다음에 여행을 한 칠 일 정도를 하기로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 호텔에서는 조금 한 삼, 사 일 정도 머물긴 하지만 뭔가 일이 너무 많기도 하고 좀 휴식을 또 많이 갖고 싶기도 해서 짐을 좀 편하게 풀어놨는데 한번 저의 호텔 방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여기 옷장이 보여요. 지금 옷을 제가 다섯 개 걸어놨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행사 당일날 입을 옷이고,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하와이안 셔츠예요. 그냥 되게 이게 재질도 시원하고 여름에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번에 다낭 가족여행 갔을 때도 엄청 많이 입었는데 되게 마음에 들고, 이 두 개는 이제 메스노운이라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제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셔츠 재질도 그렇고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약간 이런 식으로 파란색이랑 흰색. 아마 오늘 저는 이 옷을 입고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수영을 엄청 좋아해요. 물놀이를 엄청 좋아해서 래시가드나 이런 수영복을 항상 한 세 벌 정도는 꼭 갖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한 벌은 누구 빌려드리고, 이렇게 바지랑 위에랑 이거 어제 입었는데 래시가드는 뭐 세제나 이런 걸로 빨면은 이 방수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저는 그냥 물로만 헹구고, 또 락스 냄새가 너무 많이 나면은 린스로 살짝 헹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려두고 있고, 그리고 밑에는 가방, 모자. 그리고 제가 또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운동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운동복 오늘 아침에도 하고 왔는데 좀 늦게 일어나서 한 삼십 분 정도밖에 못했어요. 그리고 신발, 저는 이걸 제일 많이 신어요. 이거는 K-스위스 샌들인데 그냥 편하고 푹신푹신해서, 키는 이거는 킨 샌들이에요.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건데 디자인 너무 이뻐가지고 이건 제가 한번 포스팅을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쁘죠? 그리고 이거는 행사 당일날 신기도 하고 이번에 신고 왔던 발렌시아가 트리플 S. 짠! 저는 화장실에서는 좀 이렇게 좀 쫙 펼쳐놓고 쓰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꺼내 쓰다 보니까 화장 단계를 스킵하는 게 너무 많고 맨날 까먹어요. 그래서 이번에 포스팅한 레스테린 화이트닝 되게 좋아요. 상쾌하고. 그리고 제가 쓰는 면도크림, 헤어젤 그 뭐야 스프레이. 그리고 동남아 오면 향수를 잘 안 뿌리는 편이라서 이거는 필리핀에서 산 건데 바디 코오롱? 모르겠어. body wash인 줄 알고 샀는데 너무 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향수를 쓰고 있고, 이거는 닥터그로니스 미백 뭐야 미백 젤? 미백 세럼? 이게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요즘에 동남아 오면은 보통 이거 하나만 바르거든요. 이건 코스알엑스 투인원 포어리스 파워 리퀴드. 그냥 딱 한 두세 번 정도 덧바르면은 웬만한 스킨로션 에센스 다 바른 것보다 훨씬 좋아서 이거만 쓰고 있고, 또 요즘 제가 팔자주름이 심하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은 보이시죠? 팔자주름. 그래서 요즘에 이 에스티로더 이거를 꾸준히 쓰고 있어요. 꾸준히 쓰면 좀 제발 나아지길 바라면서. 그리고 동남아 오면은 너무 또 햇빛이 심하니까 이거 서핑 선크림 쓰고 있어요. 이거 아울런 이건데 아우 너무 햇빛이 세가지고 너무 탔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팔이 엄청 타다 못해 검해. 그래가지고 열심히 쓰고 있고, 화장품은 늘 제가 쓰던 아이들입니다. 저는 잘 안 바꾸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제가 동남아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그 뭐지? 로즈애플이라는 과일인데 이게 원래 태국이랑 태국에서 제가 처음 맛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약간 달콤하면서 수분기 많은 미국식 배 같은 느낌? 그래서 너무 좋아서 이거는 제가 여기 베트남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산 아이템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이게 이십일, 이만 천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한 천 원 정도? 이게 일곱 개 들었었거든요. 천 원 정도에 샀고, 이건 여행 지갑, 제 캐리어. 원래 캐리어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꺼내 쓰는 편인데 이번엔 너무 귀찮다 보니까. 왜 이렇게 방이 깨끗하냐면 사실 한 십 분 전에 룸 클리닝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딱 찍어야겠다 싶을 때 청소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이거는 수면안대예요. 제가 불면증은 없어요. 저는 머리만 대면 바로 자거든요. 어디서든 다 자요. 뭐 비행기에서도 자고 막 길바닥에서 잘 수 있어요. 너무 잠이 많아서, 그러니까 잠이 많은 건 아닌데 잠이 되게 잘 와요. 그래서 근데 요즘 안구건조증이 살짝 있어서 이거 붙이고 자면은 원래는 한 삼 분 안에 잠드는데 이거 붙이면 한 삼십 초 안에 잠들죠. 이거 필수고, 아우 요즘에 하도 그냥 걸어다니고 돌아다니고 했더니 무릎이 아파가지고 동전 파스 이거 하나씩 꼭 붙이고 잡니다. 나의 일 공간? 뭐라, 저도 노트북을 꼭 들고 다녀요. 근데 제가 이 서피스 프로를 쓰는데 이게 태블릿이에요. 태블릿이다 보니까 키보드가 너무 작아서 이거 블루투스 키보드를 하나 쓰고 있고, 그리고 뭐 또 <laughs> 이게 왜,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공항에 일찍 도착했어요. 제가 일찍 도착했는데 그냥 뭔가 아 이번에는 비행기에서 책을 읽어야겠다 싶어서 책을 샀는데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아이고 목차 포함 십이 페이지까지 있고 이 책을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어요. 지금 이 박 삼 일 동안. 그래서 이 책을 아마 제가 여행이랑 이번 행사 끝나기 전까지 읽을 수 있나, 그게 저도 관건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이따는 저녁에 리허설 갔다가 새벽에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나 모르겠는데 제가 또 수영을 엄청 좋아하니까 수영까지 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laughs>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